<clears throat> 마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, 제가 저희 엠피 구 번 칼라 그리고 약간 그 옐로우 느낌이 도는 연두 계열 에스피 칠 번 칼라를 이용해서 지금 그라데이션을 one coat만 해놓은 상태고요. 이제 마블을 올릴 거기 때문에 큐어링하지 않은 상태에서 올리기 위해서 two coat는 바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세로 그라데이션 기법은 다들 잘 알고 계시는 기법이시죠? 그래서 따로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상큼한 느낌의 두 가지 봄 컬러를 이용해서 그라데이션으로 바탕을 먼저 깔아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마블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는 <clears throat> 제품을 선택하실 때 큐어링하지 않은 상태에서 떨어뜨렸을 때도 심하게 흐르거나 번지지 않는 제품들 쓰셔야지 마블이 예쁘게 되잖아요. 여기서 잠깐 켄지코 블랙포스의 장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시험 때 쓰셔도 아주 무난하고 좋을 만큼 마블링 하실 때 전혀 퍼지거나 번짐이 없으시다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자, 이 상태에서 일단은 사탕 마블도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요. 좀 다양한 파스텔 컬러들을 활용을 해서 아까 장미꽃 그렸던 것처럼 이렇게 장미꽃잎 같은 선들을 원을 두른다고 생각하시고 군데군데 끊어서 올려주시고요. 요 사이사이 빈 공간에다가 또 다른 컬러들을 올려주시고요. 대충대충 막 올리셔도 돼요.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흰색 화이트 아트 젤이라든지 좀 발색이 좋은 화이트 젤 폴리시를 이용을 해서 자, 가운데서부터 달팽이 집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서 붓 끝에다가 찍어놓고 그냥 뱅글뱅글 돌려주시기만 하면 되세요. 그래서 붓에 있는 화이트 젤이 다 떨어지면 다시 살짝 찍어서 동그란 느낌으로 연결을 시켜주시는데, 이때 주의하실 점은 적당히 휘저어줘야 그냥 사탕처럼 깔끔하고 예쁘게 마블이 완성이 되시는데, 욕심내서 너무 많이 휘저으시다 보면 색깔은 다 섞여버리고, 예, 지저분한 느낌으로 마무리되시죠. 그래서 너무 쉽고 간단한 방법이죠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좀 더 눈에 띄는 화사한 느낌으로 포인트를 주고 싶으시면 중간중간 좀 밝은 형광 컬러 느낌들을 이용을 해서 화이트랑 같은 느낌으로 달팽이집 그려주듯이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올려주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이제 사탕 막대 부분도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한 번에 그냥 조금 다른 컬러를 밑에다가 받쳐주는 막대 느낌으로 올려서 이대로 큐어링 해주시고요. 테두리로 마무리 해줄 건데요. 요번에는 핑크 골드 느낌이 나는 저희 티피 공육 번 컬러를 이용해서 우선 스마일 라인 먼저 한번 깔끔하게 잡아주고요. 그리고 이제 사탕도 마블 느낌으로 디자인을 하셨으니까 테두리 쪽을 좀 더 깔끔하게 완성을 해주시려면 라인 한번 잡아주시는데 이때도 너무 일정하고 똑같은 두께의 라인을 이렇게 동그랗게 그린다는 거 네일리스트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작업이잖아요. 그래서 중간중간 끊어가면서 자연스럽게 표현해 주시고 막대 테두리도 한번 잡아주시고 여기다가 귀엽게 요런 라인으로 된 리본도 하나 디자인 해주셔도 좋고요. 요렇게 해서 이제 사탕 마블 되게 쉽게 완성되는 디자인이죠. 요렇게 큐어링 해주시면 되고요. 사탕 마블 역시 탑젤 발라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